저기 입구 근처에서 해볼까? 이게 완전 입구도 안 되고 앞쪽도 아니고 중간부터 같거든요? 여기서부터 해볼까? 버섯이 많지? 아! 이게 취소가 안 되네. 근데 점토가 필요할 때가 있긴 있더라고요. 그 뭐 할 때 점토가 필요하던데? 와, 근데 금 캐러 가려면은 몇 층에서 나오는 거지? 금 캐서 팔아도 돈 된다는 얘기를 본 것 같은데. 대체 열쇠는 어디에? <laughs> 일단 돌만 캐야 될 것 같은데요? 쟤들은 두 개씩 따니까요. 이랬는데 없다. 그러면 돌이 아니라 저 광석 쪽이라는 건데? 어, 돌 많아.
돌 쪽에 <laughs> 있는 게 아닌가? 하하, 이제 얼마 안 남았는데. 네 개 남았거든요?
Hey, this looks like a key to the next level.
어! 헉! 야! 야, 운 좋았다. 그래, 이게 돌에 있어, 돌에. 오, 예, 운 좋았다. 제가 이거 다 했는데도 없으면은, 야, 다시 와서 캐는 것도 캐는 거지만 <laughs> 결국 그렇다는 건 광석에 있다는 건데, 이게 광석보다는 항상 돌에 있는 것 같더라고요. 어? 뭐야, 뭐야, 뭐야?
Hiya, Terra. Don't think I've seen you this far into the mine before.
어?
This is my first time.
오늘 이벤트 많이 보네?
How far down does this place go?
Oh, who knows? I'd go deeper in myself, but the door to the next level down is locked. There's a kooky note hanging there.
어? 뭐야?
I can't figure out who left it, though.
다르네?
Does every part of this town come with a ready-made mystery?
<laughs> uh, sure seems that way. Anyway, I heard that when the mine was still in operation, the miners found gems on the lower levels.
음.
Make it through that door and you could strike it rich.
진짜.
Or source gems for Francis. Good luck.
Thanks.
그 보석 같은 거 많이 얻게 되면은 진짜 그냥 저 딱 팔아도 되겠다. 오히려 그게 더 돈 많이 벌 것 같은데. 뭐 만들거나 이런 것보다는 그럼 낚시 안 해도 된다. 근데 궁금한 거는 쩝대 이 상자.
Hmm, it's locked tight.
저는 이 열쇠가 이 동굴 안에 있는 건 줄 알고 여기를 다 캐봤, 다 캐봤거든요? 그냥 아무것도 안 나오더라고요. 근데 열쇠가 쟤랑 관련이 없는 것 같아요. 여기 이, 이 안에 있는 돌 얘네들이랑 관련 없는 것 같고. 저 열쇠를 내가 만드나?
Ooh, fancy door. There's a note on it.
내가 이 문 열쇠를 가지고 있어? 때가 되면 돌려준다고요? 그거 언제까지 기다려 그거를? 음... 그 요정 아닐까 싶어요. 그 요정 애가 갖고 있는 것 같고, 저 박스 상자 열쇠 있을 만한 게 저것도 그럼 나중에 알려주나? 뭐 열쇠를 어디서 만들어야 된다 이런 것도 못 봤고요. 저거 뭘까? 아무튼 오늘 알차게 했네요. 오늘 진짜 이벤트 많이 봤는데?
I'm all out of strength. I could.
음.
이거 넘겨도 되겠다.
Ooh.
응? 왜 이렇게 어두워? 와. 아, 근데 이거 그 셸비 아니에요? 현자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 셸비잖아.
Hmm. I think I see something.
뭐, 뭐야, 뭐야. 음, 생선 스튜 좋아한다고요? 오케이. 근데 저거 왜 하나만 보이지? 생선 스튜를 좋아한다는 건 내가 저거 만들 수 있다는 건가? 역시. 갖다 줘야지. 아직 멀었니? 아, 여섯 시간. 혹시 수정구를 또 쓸 수도 있, 있을지 모르니까요. <laughs> 아! 네, 물 뿌리개. 내 고급 물 뿌리개. 얼마나 오래 쓸 수 있나 좀 보자. 없지? 씨를 또 사야 되네? 목화, 목화, 목화 있구나. 어, 물이 아주 쬐끔 줄었다. 아주 쬐끔. 에? 거기는 왜 줘요? 어, 물을 막 두 칸씩 주는데? <laughs> 어, 근데 진짜 조금 달았다. 어, 뭐야? <gasps> 뭐야, 완전 좋잖아. 이거 그냥 하나 여기다가 했거든요. 여기다가 줬는데 양쪽을 다 줬어요. 야, 뭐야? 근데 왜 얘 줄 때는, 아, 양옆에 이렇게 붙어 있어야 되는 거구나. 그러니까 얘 아까 하나 줄 때는 여기서 준 게 아니라 여기서 줘가지고 얘 하나밖에 안 됐고요. 여기서 이렇게 줘야지 다 주게 되는 거네. 아, 어, 야, 좋은데? 그 심지어 물이 많이 닳지도 않았어요.
아까 물 뿌리개 뭐 거의 안 달았는데? 아, 야, 당장 물 뿌리개 바꿔야 되는 거네. 진짜 좋네. 얘는 매일 하나씩 주는구나. 얘 하나만 있어도 될 것 같은데요? <laughs> 굳이 두 마리는 너무 넘칠 것 같고. 닭 쓰다듬는 거 처음 봐. <laughs> 아니, 실제에서도 닭을 쓰다듬진 않는 것 같은데. 아, 목화를 좀 사놓는 게 낫겠지? 여유 있게? 목화가 좀 많아야지 좋을 것 같긴 하거든요? 너 오늘 출근 안 하니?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홉 시? 일요일이네? 아홉 시. 어... 잠깐만. 지금 이거 주고 또 다 기다려야 되는구나. 뭐 할 게 또 있었나? <laughs> 생각 중. 내가 뭘 지금 또 해야 될 게... 야, 광석 많다. 생각보다 은광석은 별로 없네요. 아, 목화 열 개밖에 안 되네. 그러면 심어야겠다. 이게 뭐야? 아, 가금. 아, 맞아. 쟤 밥도 사야 되지? 밥 사야 돼, 밥. 빨리 나와! <laughs> 제 병아리 밥도 사야 되고. 어, 근데 이 닭은 왜 까맣지? 까만 닭도 있네. 아, 양 키우고 싶다. 아니, 얘네 비싸더라고요. 얘네 가격이 막 천 원 하던데, 애들이. 아, 근데 이 게임 이제 부자 돼가지고 약간 돈 좀 쏠쏠하게 모이고 막 그 광석 같은 거 해가지고 돈 진짜 부자처럼 모이게 되면 좀 더 재미있겠다. 약간 꾸밀 때 좀 재밌을 것 같아요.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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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빨리 나와, 빨리.
Otto tells me you're also new to Fairhaven.
Well, not like.
Hazel, right? I...
어? 너 그거 닭 괜찮냐고. 아니, 소.
어, 소 괜찮냐고 물어보는 퀘스트가 없어졌는데? 근데 그거 사실 토요일 날에 물어보라고 되어 있었거든요? 근데 토요일 날 일 쉬잖아. 아, 그냥 돌아다니면서 물어보라는 소리였나? 헉, 어떡해. 다시 못 불러오는데 그거? 큰일 났네. 아, 아이고, 못 물어봤다. 그것도 아마 그냥 물어보고 끝이겠죠? 딱히 보상 같은 건 없을 것 같은데. 뭐야, 비싸잖아. 아, 없네요, 얘기가? 그러네. 그거 여기 퀘스트에 떴던 걸로 알고 있는데 안 뜨는 거 보니까, 아, 원래 어제 그 얘기가 떴었는데, 아, 좀 돌아다닐 걸 그랬다. 근데 사실 돌아다녀서 못 찾으면 그것도 끝이긴 하는데요. 아, 그러네. 그 괜찮냐고 물어보라고 했는데 저는 그게 어차피 토요일날 얘가 영업을 안 하니까 없어서 그냥 뭐 나중에 뭐 그 다음날 가서 물어봐야지 한 건데 그게 없어져 버렸네? 없어질 수도 있구나.
Oh. Yes.
음, 이걸로 가재 잡아보면 어떻게 될까? 이걸로 가재 잡으면 성게 나올 수도 있겠다. 그 성게 그림이 있었거든요?
Yeah.
음. 아니 이거 지금 열 개 다 써가는데 <laughs> 뭐 좋은 게 하나도 안 나오는데요? <laughs> 아, 하나쯤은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전 당연히 이거 쓰면은 아, 뭐 바로 좋은 게 잡히나 보다 생각했는데 아닌디? 뭐 아예 안 나오는데?
음. <laughs> 아이, 정말. 작은 물고기밖에 없고. 이게 마지막 아닌가? <laughs> 뭐야. 열 개 중에 잡힌 게 하나도 없어. 이럴 수가.
Oh, yeah.
아니, 오징어라니. 자, 그러면 지금 일단 실비 아저씨한테 가야 되고. 원래 아저씨가 바닷가에 나오는데 바닷가에 없네요? 그러면 숲에 있는 건가? 원래 저기 있었는데 여기 없으면은 그냥 숲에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어, 아저씨 오늘 쉬는 날? 근데 약간 그런 것도 재밌을 텐데 그때 막 태풍 심하게 났잖아요. 그런 날 이제 그 다음날 되거나 뭐 할 때 약간 이제 좀 특이한 물건들이 떠내려온다든지 그런 거 재밌을 텐데 아무것도 없었어. <laughs> 그리고 이제 진주도 안 보이네요. 원래 비 온 다음에 진주 좀 많이 보였는데 이제 보이지도 않고 해초도 안 보이고 어떻게 이래? 이상하게 얘 왜 잘 나오지? 아니, 독버섯이 여름에 나오는 애가 아닌데 지금 여름, 아니, 아니 봄. 봄에는 진짜 자주 나왔거든요? 근데 이상하네. 왜 이렇게 자주 나오지? 아, 아저씨 없네? 아저씨 어딨지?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비도 안 왔는데 독버섯이 나오고 이상하구만. 아저씨한테 주는 거 맞죠? 최애 요리래. 짠.
Here you go. One fish stew.
Well, that smells just fine.
<laughs>
I thank you. Here's some more of that crystal ball potion.
오.
You'll need it.
세 개나요? 월. 응.
이건 미리 사놓는 게 좋은 게 활력 물약 만들기 좋거든요. 맞나? 활력 쪽인가? 하여튼 좋아요. <laughs> 있으면 좋은 거라 활력이 맞는 것 같은데. 그러면 그럼 이제 그거네. 이제 저걸 써서 마을 사람들의 이제 환심을 사라는 거구나. 좋았어. 그럼 이제 이게 호감도도 좀 올라가겠네요? 친해지고 싶은 애, 애들 세 명한테 주면 되겠다. 이게 약간 연애도 좀 된다고 해서 난 그 늑대 걔가 좋던데. 걔한테도 줄 수 있나? 줄 수 있겠지? 그러면 일단은 가봅시다. 갔는데 막 구하기 어려운 거 요구하는 거 아니야? <laughs> 오늘 일요일이라 전체적으로 문을 많이 닫았구나.